어,
제이 편 두두두두
음, 두둥, 두둥, 두둥.
제이 편 두둥. 음, 어제 어디까지 읽었냐면 그 한 여기 어 여기까지 말해줬지.
어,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할게. 아빠 그 복잡
어제 이야기한 거 간단하게 정리해주면,
음 어, 정리해주면 이제 그 캐릭터를 소개하고 그 피 음, 그리고 음 공책에 적고 그리고 그 누가 범인인지 알려고 했지.
음,
누가 범인인지 조사를.
조사 시작했어?
어. 구미호.
갑자기 그렇게 이야기하면 되지, 안 되지.
뭐 어떻게 말해?
어제 이제 왜, 탐정이 왜 나왔지?
탐정이? 아, 그 이유를 말해야 되지.
그렇지, 처음부터 이야기해줘야지.
응.
처음, 던- 처음 보는 사람, 일 편 못 본 사람도 있잖아.
응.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사람, 모르는 상황을 사람을 위해서 설명을 해줘야지.
응. 탐정이 탐정이 이제 여기 도, 도깨비 중에서 주먹코라는 애 어, 당, 방망이를 찾아주기 위해서 이제 탐정이 나선 거야.
어.
탐정.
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도깨비들 중에서 여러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방망이를 잊어버렸어.
꺽다리. 한 명이. 응. 응.
방망이를 잃어버렸는데 어, 도깨비가 탐정을 찾으러 간 거야?
응. 응.
어?
도깨비 거울로 도, 그 이제 도, 거울로 이제 탐정을 빨아낸 거지.
음, 도깨비들이 방망이를 찾기 위해서 탐정을 부른 거지.
탐정을 부른 거지.
이제 그렇게 이야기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면은 이제 아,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가 됐구나.
응. 응.
앞에 일 편의 이야기가 어떻게 됐구나 이해가 되겠지.
응.
어, 그래서 해봐.
응. 여기 진짜 갈게. 이게 구미호굴 막 애들이 놀이터에 놀고 있었잖아.
음, 어,
이제 탐정이 이제 다 어디 둔 방망이를 놓고 내가 어제 이야기해서 방망이를 두고 놀았다고 했잖아. 이렇게 들고 있으면 불편하니까.
음,
그래서 음, 다 숨, 다 숨겨놨잖아. 근데 이제 외눈이 그리고 주먹코 그리고 꺽다리 그리고 번개머리 그런 애들 다 숨겼어.
음, 음, 음,
근데 꺽다리는 똥을 싸러 갔었고 이제 외눈이 자기 방망이를 지키려고 했고 꺽다리는 그때 어, 꺽다리는 어 꺽다리는 그때 이렇게 어떻게 했는지 어, 꺽, 어, 일단 잠깐만.
음, 음, 음,
꺽다리는 뭐 이렇게 숨기고 있었고 나도 잘 모르겠.
음, 음,
이제 어, 얘 주먹코가 여기에다가 숨겼었어.
뭔데, 그게?
이제 주먹코의 방망이야.
어, 어, 어.
주먹코의 방망. 잃어버린 애 있지. 걔 방망이야.
아, 그래?
어.
누가 숨긴 건데?
아니 이제 놀이터가 놀이터 가는데 놀고 놀 이렇게 들고 놀 순 없으니까 이제 나무에다가 이렇게 슉 둔 거지.
<clears throat> 음,
근데 어 주먹코가 어 근데 자기는 기억이 잘 안 난다고 꺽다리가 기억해줬어.
주먹코가? 아, 아,
나무에 숨겨뒀다고. 이제 이제 이 탐정은 이제 발자국을 조사하고 있어.
아,
음.
아, 아,
어, 조사하면서 이제 보면 어?
음,
이 발자국은 하면서 뭐 이렇게 오 쭈쭈쭈 이렇게 보면서 발자국이야 이건 하면서 이제 다 발자국을 보여주실 수 있어요?
어, 음, 음, 음,
하면서 이제 발자국을 다
음. 조사를 하기로 시작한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발을 보여줬어.
어, 어, 어,
어. 어쨌든 <laughs> 발을 이렇게 보여줬어. 근데 도깨비들은 다 마을, 도깨비 마을 도깨비들은 거의 다 말, 발이 똑같아.
어, 어,
크기도 차 똑같아.
어, 어,
아빠랑 나랑 도깨비야?
어,
어 그러면 아빠랑 나랑 크기도 똑같고 발도 똑같은 거지.
어, 음,
사람들은 다 발이 다 다르잖아. 아빠가 더 크고 내가 더 작고.
어, 어, 어,
그러잖아. 근데 도깨비 마을, 마을 도깨비 마을에서는 도깨비들의 발 크기, 발가락 그런 게 다 똑같아.
어, 어, 어,
그래서 이 한 명을 집으면 다 집은 거나 마찬가지잖아. 한 명을 집으면 그 사람이 다, 그 네 명이 다 범인인 거잖아.
음,
그런 것처럼 이제 거기서 응 이제 긴, 이렇게 발을 보여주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 누구지 한번 자세히 다시 크기가 비, 비슷한지 자세히 보고 있었죠.
음,
근데 이제 구미호.
음,
어제는 얘는 이렇게만 나왔잖아, 캐릭터가.
음,
근데 얘는 따끔 구미호.
음, 음, 구미호가 뭐, 갑, 갑자기?
구미호가 나타났어. 이제 구미호 어 아니 갑자기 아니고 뭘 <laughs> 나와.
어,
어 이제 나오면서 이제 구미호가 쭉 나타났어.
음,
근데 이제 얘는 사 고양 그 구미호가 좋아하는, 좋아하는 게 뭐야? 사람의 간.
음, 음,
이제 가, 자기 간 먹히니까 소름이 돋는 거였냐?
음.
그래서 응, 응, 탐정이.
누가? 탐정이? 어, 무서워했네.
어, 무, 탐정이긴 하지만, 어, 탐정은 무서워하긴, 무서워하긴 하지만, 아니, 그, 탐정, 탐정은, 탐정인데, 이제, 무, 무서운 거지.
어, 어, 어,
근데 이제, 얘 잡아먹, 이 꺽다리가 잡아먹으면 너의 이 여우, 이, 예, 구미호의 다, 구미호의, 예, 이 탐정을 잡아먹으면 너의 구미호, 너의 꼬리를 다, 다 뽑아버리겠어.
아, 어, 음,
꺽다리가 이러는 거야, 이제. 구미호가 꼬리가 있잖아. 꼬리가 있는 걸 꺽다리가, 너 그 탐 잡아먹으면 내가 너, 너 엉덩이에 있는 그 꼬리를 다 뽑아버리겠어. 한번 이렇게, 이제 이렇게 누워있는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다 꼬리를 뽑, 뽑아낸다는 뜻은 뜻으로 이제 얘가 얘한테 얘를 잡아먹으면 얘, 얘 간을 빼먹으면 얘가 얘 이, 이 꼬리를 이렇게 다 뺀다는 거, <laughs> 빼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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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그래서
어,
음, 구미호 나타나고 이제 구미호, 구미호가 놀던 그 놀이터였잖아.
음,
그래서 이제 구미호가 다 하늘에서 보고 있었대.
음,
하늘에, 이, 여기가 하늘이야.
음, 음,
놀이터가 여기 있어. 그 휴 둘러보고 있었고, 음, 주먹코는 밥을 먹고 있었고, 호떡 같은 걸 먹고 있었고, 그리고 그, 얘, 얘 꺽다리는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예쁜지 안 예쁜지 <laughs> 보면서 하고, 이제 얘는 여기서 으, 똥을 싸고 있는 것도 보고, 이제 이 외눈이는 이렇게 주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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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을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었고, 다 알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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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알고 있었어. 어, 뭐 여기 구미호 똥 싸고 있는 거 다 보고, 이제 또 다, 또 다시 어 이제 아 그 아니 여기서 꺽다리가 얘 꼬리를 뺀다고 했어.
어, 어, 어,
뺀다고 했어. 그 이게가 여기. 그래서 그냥 여운 하는 수 없이 그냥 안 잡아먹고 도망쳤어.
어,
도망쳤고 이제 꺼, 탐정이면 발자국을 조사하잖아.
어,
그래서 보면서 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발가락을 보는 거야.
어,
아니 이제 여기서 이제 벌 벌떼가 날아간 곳. 이제 탐정이 벌이 음 여기서 벌을 잡아와야 한다고 했거든? 벌이 응, 벌.
벌? 갑자기 벌이 왜?
그 막대기 있지? 그 주먹코의 방망이.
어, 어, 어,
방망이가 있을, 있을 것 같다고 벌 집에 그리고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얘 꺽다리 있지?
어, 어,
꺽다리가 순간이동할 수 있는 마법이 있어.
음,
거울! 거울 방망이 들고 있잖아. 근데 얘 참, 탐정이 이 마, 이, 이 마을에, 도깨비 마을에 어떻게 왔어? 거울을 타고 왔지.
음,
이제 얘도 거울, 얘도 거울 방망이잖아. 그래서 이제 이 탐정을 순간이동 시킨 거지. 도깨비 마을로.
음, 음,
그래서 나도 얘도 이제 주문을 주문을 이제 이렇게 복을 퐁 쿨럭 퐁 들락날락 깔깔 이렇게 주문을 외웠어.
음,
주문을 외워서 이제 순간이동을 했어. 슉. 순간이동을 해서 벌집으로 와서 꿀을 옮겨놨거든?
음,
근데 벌들이 으, 우리 꿀을 다 가져가다니 하면서 이제
음, 음,
다 이제 얼굴에 이제 다시 음, 다시 주머니를 내서 도깨비 마을로 왔어.
어,
근데 꺽다리를 보니까 얘들아, 나 왔어.
어. 아, 얼굴이 왜 그래?
벌한테 쏘였어.
아, 어,
다 쏘였잖아. 그래서 이제 이제 이렇게 혹이 같은 혹 같은 게 나면서 진짜 얼룩멀룩 하면서 어, 얘들아, 나 벌한테 쏘였어 이러면서 이제 이 벌을 소환한다는 거야.
어, 어, 음, 어,
이 벌을 소환한다고 해서 이제 다들 이제 아 아닌데 아 그 벌을 벌 가지고 올 때 있지. 그땐 이제 그 거울 방망이가 친구들 있는 곳으로 티피 같은 거 마크의 티피 같은 것처럼 애들 있는 곳으로 왔어.
어, 어, 어,
애들 온 근데 이 꺽다리가 이 그 꿀을 딸 때 애들은 그 외눈이 집 외눈박이 얘 있지.
음, 음,
얘 집에 있었어. 그러고 이제 얘들아 나왔어. 어 벌이 꿀집이다. 음, 벌이다 하면서 이제 이걸 열면 벌들이 왕창 올 거야.
음,
왕, 양창 왕창 열려 있을 거야 하면서 이제 이제 다.
음.